그래서 전세계에 가라앉는다고? 우리는 여기에 있다 이런네들 하늘상으로 올라갔지롱 종소리 티백인용이었네 보으면 이거나 들으라고 이시발녀석아 <laughs> <시라. 웃음> 나도 데려가 <laughs> 우리 진짜로 잠긴다고 물부족국가인데 좋은거 아님? 그바닷물추성이 있는 자가 뭐가 좋아 야 알라마스카가 사막이라고 썰띠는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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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이티발먹 암형치 푸키는, 뭔 개소리야? 뭐, 알라바스타, 대형, 영전 이런 거 만들 거야? 응? 어? 근데 전부 물에 잠기는 게 뭐가 충격적인 거임? 응? 조깐 1 0세들라왜 세상 놀라는 건데? 왜 세상 놀라? 남이랑 로빈, 본인의 최대 피해자? 뭐, 북극곰이야, 항상 겪는 일 아닐까요? 뭐라고? 어? 배수면 상승, 족도 아닌데, 왜 호들갑. 아니, 이건 딱끈딱끈 메이커리! 다와치가 갈심이 돼서 전 세계의 육지를 모두 뒤로 올리고 있는 거야! 빡, 빡! 암영 능력치가 나빠, 게 여러분 얘가 빵빵열매 눈앞자가 아닙니다 얘가 빵빵열매 눈앞자예요 오케이? 대형 스포주의 27년의 대장정 완결이 가까워진 원피스 평화롭던 원피스 버닝블러드 갤러리에 원피스 최신화에 대한 스포일러가 염글에 뜨게 되는데 아무튼 짧게 정리하자면 세계정부가 고용한 천재과학자 닥터메가펑크라는 인물 그가 만든 세계의 진실을 폭로하는 내용이 자신이 죽게 될때 그 음성이 세계에 송출된다고 하며, 그의 죽음으로 공개된 음성의 내용은 가히 충격적이었다. 결론부터 말하지. 이 세계는 바다에 가라앉는 원피스 세계관 침몰이네? 세계가 망한다잖아, 이거 사실상. 죄다 수장된다니까 이 짤도 이제 다르게 보이는. 아이고! 악마 열매 능력 설명하던 장면 아니야? 극장판 오프닝에서? 발등 연전 능력자들. 다 뒤지고 열매만 떠오르는 영출인. <laughs> 세계의 종말 플러스 능력자에 대한 심판. 얘네는 수영 못하니까, 어? 결국에 세상을 구한 조이 보이는 이 새끼였어. 모아둔 보물은 드레 어디에 드레 숨겼나? 드레 보물은 드레 어디에? 어디에? 대적시대 열기 위한 보문을 열었네, 그러게. 아니, 만약에 근원이 아니지. 밑도 끝도 없이 아무것도 모르고 다 바닷물에 수장돼서뒤졌을 거잖아. 너가 진짜 조이 보이이 <laughs> <laughs> 새끼, 라문 대단에 사는 새끼잖아. 잠수함 하나 잘 뽑았노? <laughs> 도레미샷, 마개주에서 방주 만들어 놓은 새끼. 알고 보면 라프텔도랑 전 새끼. 금사람이 강남 땅에다가 박아 놓은 거 아니야. 와, 개쩐다, 진짜. 배가 펑크, 방송유, 전세계 고소 판매량 급증. <laughs> <laughs> 해수면 상승에서 살았지. <laughs> 이거 사제기 해야 됩니다. 원피스 세계관, <laughs> 현재 최고 패스. 오! 어? 해수면 상승에서 전세계 가라앉는다고? <laughs> <laughs> 우리는여 뒤에 있다. 아, <laughs> 이상으로올라가지롱 <안에서 막> <laughs> 종소리 티백인종이었네 보면 이거나 들으라고. 11년이다. 나도 데려가! 우리 진짜로 잠긴다고. 물부족 국가인데 좋은 거 아님? 그바닷물 투성이 있는 자가 뭐가 좋아? 야, 알라파스타랑 사막이라고. 3티대지름쿠키이지랄아형지름쿠키는뭔 개소리야. 뭐, 알라파스타 대형 염전 이런 거 만들 거야? 어? 근데 진짜로 비비를 왜안 데려갔을까? 이해가 안 되네. 징베 같은 배신자도 배 태우는데. 아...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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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남는 자리가 없다고! 만선이라고스를 들어 조이를 표하시오. 스포일러 보니까 세상 웃긴 새끼이새끼 <laughs> 새끼 바다에서 수영 못하잖아. 정신이... 병치 진짜 내 머릿속에 든단한 글자를 그대로 적어놨네. 이 새끼나 알면서도 딴소리하고 라프텔까지 가고 코네그리프다 해독하고 도 해수면 관련 진실을 몰랐으니까 아, 알았으면 내해적시대 열지 말고 탄소배출을 줄입시다! 한번씻지이 <laughs> <laughs> 세계에 원피스 1화 속5분이잖 탄소배출을 줄이고 플라스틱 사용을 자제해라 <laughs> 그것이 녹색 성장하며 해수면 상승을 막는다 세상은 대환경운동 시대를 막는다 어? 근데 왜 찔러 죽이지? 돈 끝발 때 꽂힌 거잖아 <웃음> 네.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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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피스 아카이노 쓸모없다는 건 뭐야 근데 이거지라는 헬스만 상징적 남 조카인데 이거 맞혀서 생각 못함 이거 맞혔대 해치 되자아노 아카이노랑 아우키랑 주면은 그냥 치그 둘이 떡을 치고 이런 뜻이 아닌 것 같은데 젠장 아우키지난 내가 좋다 아니 해군이 아니라 해병이었네. 슬슬 가지러 가볼까? 원피스? 아! 샹크스 악마 열매 안 먹었지! 얘 순수 검사틀이잖아 전부 위로 존버한 이유가 있어! <laughs> 쟤팔 잘렸는데 수영 가능함? 야엄마얜 다리 없냐? 이 외파리 새끼 일부러 거항님께 악마의 열매 먹인 것도 이것 때문이네 그니까 경쟁자 제거네! 이것도 떡밥이었네 어떤 적에게 져버리는건그 왼팔 이거 말이요 새로운 시대선사고 왔지 새로운 시대의 주인님에게 내몰로 바친 거였네 대왕유가 미래다 역시 정치 감각은 샹크스 <웃음> <웃음> 평소에 정치력이 엄청났었던 인뿐이네 응? 현재 원피스에서 가장 떡락한 캐릭터 떡락하다못해 휴지통왕이 되어버린 새끼 상통왕 이그마 56명을 골로 보냈 이놈 같이 건강 되는 것들 말이다. 60방 중에 50방을 <laughs> <피팡을 웃음> 담궈서 사황제도를 만든 대산적 인그마 대수면 상승으로 전투기가 바다에 잠기게 될정도서 산적에서 그냥 적이 되어버린 영시 그냥 적이다. 이 사태를 예측한 해적왕 에이스 루피, 높은 곳으로 올라와라. 이 사태를 예측하고 동생에게 충고함. 물에 잠기니까 높은 곳으로 와! 역시 멋있는 새끼예요 그죠? 이 사태를 알고 제일 높은 곳으로 죽였어. 하늘선보다 높은 하늘나라. <laughs> 검은 수염 해적단 근황. 목적이 세계인데 세계는 바다에 가라앉게 생겼고. 전원이 능력자라서 사이좋게 고기밥이 될 예정이. 그거네 다 그냥 능력자네, 어? 물에 가라앉으면 끝장이에요. <laughs> 아니, 뷰지스뷰지스 뷰지스. 이 미친 새끼야! 온복에서는 지저스 바제스. 라는 개뿔. 하하하하하하. 어째서 나만 수영할 수 있지? 대답해, 검은 수염. 빌라. <laughs> <laughs> 이 지저스 바제스가요 힘힘 힘 열매 능력자거든요. 근데 그냥 힘이 세지는 열매야 <laughs> 그래서 검은 수염이 힘힘 열매라고 속이고 아무 열매나 먹였다라는게 약간 좀. 그래서 얘가 능력자가 아닐 수 있다. 힘힘 힘 열매 같은 건 고대 악마 열매 도가면은 실려 있지 않다고. 응? 켜켰나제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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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오감에도 없을 정도로 귀한 열매였던 리하 천장그 정도로 귀한 열매를 나에게 <laughs> 존나 웃기네 이 모든 상황을 정확하게 예측한 사 아니 더위다 <laughs> 지구 온난화로 인한 해수면 상승까지 예측하신 예 도황 더위 사냥들 역시 도황 <laughs> 아, 도왕 진짜 10단지네. 이것까지 다 예측했네. 어? 이제 보니 투자의 신그 자체. 올 부르는 실조함 육지가 필요 없는 해상 레스토랑. 이게 제일 중요하지. 내가 투자한 해적. 사황됨 양아들. 사채관됨 투자의 신. 해상형. 아, 또 이제, 어? 기습승부 해야 돼. 아, 붉은 곡선. 제프. 아, 진짜. 떡상이다, 떡상. 오너 하는 이유가 있어. 근데 전부 물에 잠기는 게 뭐가 충격적인 거임? 응? 조1 0세드라왜 세상 놀라는 건데? 왜 세상 놀라? 어? 남이랑 로빈 보의 최대 피해자? 뭐 북극곰이야 항상 겪는 일 아닐까요? 뭐라고? 더참 네. 호들갑 좀 그만 떨어라 잠자코 구조를 기다려. 에, 강남역 미호크 짤 있지 않냐? <laughs> 에, 주라클 미호크네요. 해수면 상승 좆도 아닌데 왜 호들갑임? 아니 이건 딱뜬 딱뜬 메이커리 다와치가 달심이 돼서 전 세계의 육지를 모두 들어올리고 있는 거야! 빵빵 빵 열매 능력자가 나보다 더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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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얘가 빵빵 열매 능력자가 아닙니다. 얘가 빵빵 열매 능력자예요, 오케이? 징배 연전 연승 결국 또이 새끼가 승리자인 거? 전세계가 가라앉는다 알바노 밀짚모자 해적단이 세계를 구한다 전세계를 구한 영웅 어떻게 이기는 배만 타노? 인생은 징배처럼 모든 걸 배신하는 그가 종종만큼은 배신하지 않은 이유 <laughs> 아니 어인은 버리면 존댄다고 압도적 일황 인생은 징배처럼 세계가 물에 <laughs> 아니야 아물 3개 달라고요 <laughs> 집쓰는 거전부벌레야전부벌레 <laughs> 먹을 수 있나? 전부벌레를왜 <laughs> 먹어 미친놈아 아전부벌레가 아니라 전부먹을래 <laughs> 전부가 <laughs> 아전부라고요 <아니라>, 이거 <laughs> 개떡사겠네 역시 매점식은 전부에 먹어. 카이도우 대 루피 오로로로로로! 겨우 올라왔고 대결투다 밀짚모자 무기현아! <laughs> 맵이 없어졌네. <laughs> <laughs> 내집 어디 갔어? 아, 1.16 패치로 삭제되었습니다 여기를 기반으로 다시 지으면 되는 거 아니겠어? 해수면 상승 vs 사황거기 성경과 노아의 대홍수가 진짜 원피스의 모티브라며 바다를 동강동강 열매로 갈라버리는 천냥광대 사황거기! 대홍수의 버기즈 딜리버리와 민간인을 대피시키는 억양광대 버기 <laughs> 대동 야 대동당이라고 하니까 좀 그렇잖아 맥주가 유명할 것 같아 어 시원하다 전세계를 대표해 포네그리프리스기고 새시대를 여는 조냥광대 버기 <laughs> 아 인플레이션 너무 심화된거 아니야? 조냥광대까지 갔네 아니 올라가는게 개웃기네 <laughs> 추레 버기 추레굽기가 아니죠 추레 버기입니다 아 근데 왠지 버기가 진짜 모세의 역할을 할것 같긴 해 과연 동당동강열매 각성능력은 어디일까 원피스 결말로 매절하면 슬슬 지지지 않나? 어? 갑자기 갑술삼 <laughs> 아 진짜. 아 그렇지 않아요. 매 순간 재미 있어요. 할 때마다 새로운 기분이고. 캡틴 어지성. 커리어는 이미 원피스 찾으셨다는 무속은 다른 여러분, 원피스는 계속됩니다. 마지막을 향해서 가고 있는 원피스. 과연 결말은 어떻게 될까요? 과연 천냥광대 버기는 무량대수 광대가 될수 있을까요? 뭔또 5조 5억냥 버기였냐래 미친 놈아. 해남촌 노저에.